안녕하세요. 특별한 포트 대결의 스탁요정 이혜린입니다. 오늘은 매수 사이드카가 발동을 하면서 앞으로의 수익률 대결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현황 체크해보기 전에 대결의 룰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연 시 제시하는 한 종목으로 대결이 펼쳐집니다. 일주일에 총 두 종목이 될 텐데요. 제시한 매수가로 다음 거래일부터 포트에 편입이 되고요. 한 달 동안 대결이 펼쳐지고 수익률은 종가 기준으로 합산이 됩니다. 또 더욱더 즐겁게 즐기실 수 있는 유의사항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연 시 제시하는 목표가 도달 전에 종가 그리고 매도가 가능하고요. 손절가 목표가 제한 없이 수정 가능, 또 시가총액 천억 원 이상 종목이 편입이 되니까요. 이 부분 체크해 보시죠. 자, 그럼 어떤 매니저가 일 위를 기록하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화면 통해 만나보시죠. 아, 네, 어제에 이어서 김흥태 매니저 여전히 일 위의 자리에 있습니다. 십이 점 칠일 퍼센트 수익률 보여주면서 일 위를 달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위에는 조기준 매니저 올라와 있고요. 삼 위에 백인현 매니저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또 상위권 차지하고 있을까요? 다음 장에서 체크해 보시죠. 네, 여전히 중동 긴장 최고조로 영향을 받는 이 두 종목이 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먼저 김흥태 매니저의 한국석유 십이 점 칠일 퍼센트 보여주면서 일 위를 굳건하게 지키고 있고요. 이 위에는 조범수 매니저의 대성에너지 칠 점 이사 퍼센트로 이 위에 올라 있는 모습입니다. 또 삼 위에는 백인현 매니저의 코덱스 레버리지가 올라와 있는데요. 최근 한 달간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매수했던 이티에프라고 하죠. 현재 일 점 칠사 퍼센트 수익률로 삼 위에 올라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종목의 변동사항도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먼저 백인현 매니저의 코덱스 레버리지 하루 만에 목표가 달성하면서 편출이, 되, 편출이 됐고요. 조기준 매니저의 케이엔에스 손절가 터치했습니다. 만 사천칠백 원으로 순저, 수정 찬스 사용합니다. 네, 이렇게 현황까지 체크해봤는데요. 대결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팔월의 포트폴리오 화면 통해 만나보시죠.
네, 화목팀과 함께 특별한 포트 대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달에 각각의 한 종목씩 편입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각각 종목들 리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가람 매니저의 종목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네. 저는 제이와이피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 제가 이걸 편입할 때 시장이 좀 리스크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가장 그나마 좀 거리가 먼 걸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골랐던 게 제이와이피인데, 아, 그것 때문에 뭐 금요일날 또 기가 막히게 올라갔었습니다. 올라갔었는데 어제의 하락을 좀 피하지 못하면서 이 종목이 좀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다시 한번 양봉 나와줬고, 다만 이제 약간 지수가 올라갔다 올라간 종목이다거나 뭔가 시장 내에서 뭔가 좀 관심이 쏠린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회복이 조금 약합니다. 아, 그렇지만 외국인들 다시 한번 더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만큼 외국인들 내일도 타, 사준다면은 지난번에 은근히 올라갔던 것처럼 다시 또 은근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본다면 결국 이제 원금 지금 매수가, 매수가까지는 뭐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으니까 이 종목은 홀딩으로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이와이피엔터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는지 이 부분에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조기준 매니저의 종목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저 저는 이제 케이엔에스인데 이차 전지입니다. 이차 전지가 뭐 쉬어가지만은 어, 요번에 인천에서 이제 뭐 벤츠 화재가 나면서 이제 많은 차가 이제 또 불이 났는데 결국에는 이제 뭐 씨에이티엘이 아니고 다른 중소기업의 제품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요번에 각형 비엠에이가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그러니까 이 이거를 이제 과전류를 막아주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굉장히 그 중요한 건데 지금은 이제 케이엔에스가 추천드리는 거는 팔월 달에 엘지 엔솔에서 결국에는 이제 사육파이를 생산한다고 양산을 한다고 합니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준비를 하고 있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내년 초에 이제 양산을 하겠다라는 거죠. 사륙파이 시장이 열리면 그와 관련해서 씨아이디라고 이제 과전류를 흐르는 걸 막는 거를 하는데 그거를 양산하고 있고 그와 관련된 리벳 장비가 수주가 나오고 있습니다. 멕시코에다가 좀 수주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도 추가적으로 수주 나오고 씨아이디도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사륙파이 관련주로 해서 지금 현재 요 가격 바닥권에서 다시 반등 나올 때 한번 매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케이엔에스 지금 바닥권에서 다시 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다음은 김흥태 매니저, 한국석유를 담았었는데 하루 만에 목표가를 달성했었죠. 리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팔월달 시장은 짧게 짧게 치고 나가는 전략으로 수익을 좀 챙겨가는 그런 전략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석유도 뭐 추가적으로 더 갈 수는 있겠지만은 현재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 그리고 이스라엘과 대한 헤즈볼라에 대한 전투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오늘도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은 헤즈볼라, 어, 이란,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에 대한 전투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사망자가 소식이 축출하고 있다는 모습도 있고, 특히나 이란이 또 어떻게 포지션을 잡고 공격할지에 대한 이제 거기에 대한 우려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로서 어, 석유라든지 가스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올라갈 것을 보여주는데, 일단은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뭐 더 보셔도 되겠지만 저는 여기서 일단락 수익을 챙기고 저점으로 내려온다면 그때 다시 한번 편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국석유 지금 보유하고 있다면 계속해서 홀딩을 해봐도 좋다. 하지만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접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리뷰 남겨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또 어떤 종목들을 어, 편입을 할지 먼저 이가람 매니저의 종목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까 전에 좀 소개를 한 적이 있는 이티에프로 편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타이거 티에스엠씨 밸류체인 팩트셋이라는 이티에프로 한번 편입을 해볼 텐데요. 어, 이 종목은 티에스엠씨와 연동성이 굉장히 크고 티에스엠씨 value chain들을 모두 담고 있는 이 FactSet의 어, 이티에프 지수를 추종 지수 따라가는 이베이스, 이베이스로 따라가는 저 지수가 되겠습니다. 어, 주요 구성 종목으로는 티에스엠씨가 있고 에이에스이테크가 있고 도쿄 일렉트론이 있고 그다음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있고 이런 상태가 있는데 어, 실제로 지금 티에스엠씨가 상당히 더 좋아질 걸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다음 이벤트로 본다면은 어, 이번 주 이제 어, 금요일 날이죠. 이번 주 금요일 날 어닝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그러니까 분기만, 그러니까 월 매출인 거고요. 저번 달 매출에 대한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어, 티에스엠씨 쪽을 제가 좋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제 거 잠깐 이제 컴퓨터만 보게 되면요.
폭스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또 칠월 달 매출액이 역대 최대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에이아이 때문에 그런 거였다라는 건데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너무나 좋았고 전기전자 쪽에서 성수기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애플 쪽에 대한 물량이 따라서 폭스콘이 너무 잘 나왔다라고 설명이 나왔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애플 관련된 종목이면서 에이아이 서버 관련된 해시, 서버 관련돼서 가장 이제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티에스엠씨가 가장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티에스엠씨 또한 이번에도 코오스 쪽이랑 삼 나노, 오 나노에다 가격을 올릴 거다라고 했는데 영업이익률을 무려 오십오 점 오 퍼센트에 맞추겠다라고 할 정도로 가장, 가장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들에 대해서 약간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있는데 이 종목은 뭐 퀄컴부터 해서 여러 가지 대기업들한테 주문을 다 이미 받아놓은 상태에다가 가격을 더 올리겠다라고 할 정도 자신감이 크기 때문에 결국은 티에스엠씨가 제일 강하게 더 지켜준 거나 내려가더라도 제한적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이, 이, 만약 티에스엠씨도 만약에 잘 나오게 된다면 오늘 같은 경우 미국에서 팔란티어가 잘 나오면서 지금 미국에서 지금 반도체 관련 종목 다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것처럼 티에스엠씨도 금요일날 잘 나와준다면 오늘 지금 현재 미증시에서 올라가는 반도체 종목들처럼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국내 종목보다는 티에스엠씨 쪽으로 보는 이티에프를 편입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는 일단 내일 뭐 갭상승이 안 나오기 바라고 있지만 일단은 매수가로 편입을 해보겠고요. 목표가로는 만 육천백오십 원, 손절가로는 어, 어저께 저가 라인 때 부근인 만 삼천백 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타이거 티에스엠씨 밸류체인 이 티에스엠씨와 관련된 이티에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매수는 내일 시초가로 진행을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목표가는 만 육천백오십 원, 손절가는 만 삼천백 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가람 매니저님, 사실 국내 장에서 이 티에스엠씨랑 관련된 종목은 에이직랜드가 딱 떠오르는데 에이직랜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 근데 에이직랜드는 지금 차트가 조금 깨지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뭔가 모멘텀 거리가 붙어줘야 되고 지난번에 모멘텀 나오긴 했는데 그게 지금 재료가 안 먹혀서 뭔가 재료가 먹히는 종목으로 봐야 된다라고 관점에 봤을 때 에이직랜드는 이번 시기에 약간 재료가 먹히긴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 대신에 티에스엠씨 쪽으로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직접적으로 티에스엠씨 쪽으로 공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코멘트를 남겨주셨고요. 이가람 매니저의 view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가람 매니저의 무료 방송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조기준 매니저는 또 어떤 종목을 가지고 왔을지 궁금하시죠? 바로 어떤 종목 갖고 왔을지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시장을 종목 선정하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대부분 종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될까 어려웠는데 오늘 어, 비만 관련해서 디엑스브이엑스가 상한가를 갖고 펩트론이 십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저의 저번 달 비만 관련 종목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그 종목 올릭스를 가져왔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빠지는 이유가 내일자에 이제 삼십삼만 주 정도 우선주 전환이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틀 동안 이십만 주 정도, 어제 오늘 해서 이십만 주 미리 이제 삼 일 전부터 팔 수 있으니까 이제 매도가 나왔고, 오늘 이제 뭐 내일 정도에 십삼만 주 정도만 나온다면 충분히 물량 소화 과정 거칠 거다. 근데 지금 이 전환가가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삼천칠백 원인데 지금 현재 만 삼천삼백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빠져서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물량 소화 과정 거쳤다. 위고비가 지금 이제 삼 분기에 허가가 날 것 같고요. 마운자로가 저번 주에 우리 비만 관련해서 식약처 허가가 났습니다. 그러면 그런 비만 관련 주들이 이제 대세가 될 텐데, 어, 그런 지엘피 원과 병용 투여가 가능한 게 유일하게 지금 현재 올릭스다. 칠공이 에이 관련해서 일 회 투여에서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체중 감량이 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중요한 게 위고비라든가 마운자로를 멈췄을 때 다시 최근에 투약했을 때보다 더 어, 비만이 더 늘어나는 그런 거 요요 현상이 일어나는데, 요거는 그렇게 멈췄을 때 요요 현상을 같이 병용 투여했을 때 십오 퍼센트까지도 체중 감량이 되게 남아있게 한다라는 측면에서 보시면 병용 투여가 가능하다. 그다음 기술 수출도 가능하다라는 측면도 있고, 비만 치료제 외에도 탈모 치료제와 더불어 그다음에 여러 가지 대사 관련 치료제도 있다라는 보시면 될 것 같고, 미래에셋이 오 퍼센트, 국민연금이 오 퍼센트 들고 있고 최근에 국민연금 매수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내일 아침에 이제 십삼만 주 정도 소화할 때 만 이천오백 원대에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목표가는 만 오천오백 원 잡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는 만 천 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기준 매니저 올릭스, 지난달에도 굉장히 크게 수익을 봤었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조기준 매니저가 다시 또 한번 가지고 왔죠. 매수가는 만 이천오백 원, 목표가는 만 오천오백 원, 그리고 손절가는 만 천 원 제시해 주셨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기준 매니저 인사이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조기준 매니저의 무료 방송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은 현재 일 등을 달려가고 있는 김흥태 매니저, 오늘은 또 어떤 종목 가지고 왔을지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무거운 종목이고 어, 이번 팔월 달에 좀 가져가도 될 만한 앞, 앞서 소개했던 조선업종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가지고 왔고요. 앞서 조선업항에 대해서 또 가-, 설명해드렸기 때문에 내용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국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우리나라 국내 대표적으로 조선업에 대한 이제 기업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카타르발에 대한 엘엔지 선반에 대한 이제 앞으로 발주, 수주에 대한 이제 업무 협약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아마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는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번 이 분기 영업이익 앞서 보여드렸듯이 사천억이 넘는 규모에서 앞으로에 대한 매출액 또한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실적 또한 괜찮으니까 이번 조선업에 대한 슈퍼사이클 진입했을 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동안에 외국인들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왔지만 오늘은 뭐 팔아봤자 얼마 팔지는 않았습니다만 오늘 기관들, 연기금, 뭐 사모펀드 대부분에 있는 금융권들에 대한 움직임들이 오늘 한국조선해양을 어, 쌍끌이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만 십구만 원에 저는 일단 매수가 편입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일 차 목표가는 신고가 부근인 이십이만 원, 손절가는 십칠만 원 잡고 있는데 이 시장에 따라서 만약에 이십이만 원 터치 안 되더라도 그때그때 변동성에 따라 가지고 목표가를 상, 어, 또 조정할 수 있으니까요. 그 점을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흥태 매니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가지고 왔습니다. 매수가는 십구만 원을 말씀해 주셨고요. 목표가는 이십이만 원, 그리고 손절가는 십칠만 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목표가 이십이만 원 오지 않으면 계속해서 리뷰를 도와드린다고 하니까요. 이 부분 계속 follow-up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흥태 매니저의 인사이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김흥태 매니저의 무료 방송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특별한 포트 대결 화목팀의 각각의 종목들 들어봤습니다. 먼저 이가람 매니저 티에스엠씨와 관련된 이티에프를 가지고 왔습니다. 매수가는 내일 시초가로 제시를 해주셨고요. 목표가는 만 육천백오십 원, 손절가는 만 삼천백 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코어스 그리고 삼 나노, 오 나노 모두 가격이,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라는 전망과 함께 이번 주 금요일에 월별로 나오는 실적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 이벤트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기준 매니저 올릭스를 가지고 왔죠. 지난달에 또 큰 수익률을 가져다 줬던 종목입니다. 어, 매수가는 만 이천오백 원, 목표가는 만 오천오백 원, 손절가는 만 천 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흥태 매니저 현재 일 위를 달려가고 있죠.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편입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매수가는 십구만 원, 목표가는 이십이만 원, 손절가는 십칠만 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화목팀의 각각의 종목들 들어봤습니다. 특별한 포트 대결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특별한 탑 파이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